이거거든요.
아, 선생님, 제가 헷갈려서 그러는데
500.
응.
그 1차식에서는 반드시 미지수가 있어야 돼요.
그렇지. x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어야지.
저거요.
3x 뭐 이런 식으로. 5x 아니면 뭐 7x 더하기 6 이런 식으로.
네, 505번이랑 506번이요.
505번이랑 506번. 505번은 x 아니 a-b 분의 3.
선생님 이거
A-b가 세트라서 걔를 밑으로 다 내려줘야 돼. 그 다음에 몇 번이라 했지?
네, 506번이요.
500? x 마이너스 2분의 y.
아, 마이너스.
뭐요?
x분의 5가 단항식 아니에요?
몇 번이요?
582번이요.
내가 x 뭐라 했어? x 분모로 내려가면
예.
1차식이야 아니야?
아니죠.
그래 아니야.
단항식 고르는 건데.
네.
어? 아, 그렇구나.
X가 내려가면 안 돼요.
그렇구나.
무조건 x 위에 있어야 돼.
어허.
그리고 더하기 빼기로 연결됐으면 다항식이에요.
네. 582번 2, 4가 나왔는데.
그치, 맞아요.
네, 515번 뭐예요?
515번 마이너스 8 괄호 열고 x 플러스 y분의 4.
그리고요, 뭐지? 542번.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3.
아, 진짜 줬을 때마다 그게 좋네.
아, 오늘 하루 만에 샴푸가 두 개나 고장났어요.
축하해.
아, 너무 슬프네, 진짜.
아니, 근데요, 얘네를 일단 얘네 먼저 할 때 통분을 하잖아요?
네. 500 몇 번이요?
549번이요. 그 y 있는 것들끼리 통분을 하잖아요. 그럼 플러스 1에당 그냥 아무것도 안 곱하고 있는 거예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봐봐. 얘가 어려우면 이렇게 생각해봐. 2분의 1 y 있지? 그리고 y끼리 붙여줘. 순서 바꿔도 상관없잖아요. 그치? 요렇게 바꿔주세요. 자리를. 그럼 얘만 지금 통분할 거지. 그치?
네.
그럼 6분의, 그죠? 얘한테 곱하기 3 했으니까 얘도 같이 곱하기 3 해줘야지. 그치?
네.
그럼 3y. 얘는?
마이너스 2y.
그렇지. 마이너스 2y. 하고 얘랑 얘랑 계산해줘야 되지. 그치?
네.
1을 뭘로 바꿔줘야 돼?
4분의 4.
그렇지. 4분의 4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돼야지. 이해돼요? 네.
네, 580번 어떻게 해요?
이거거든요.
<laughs> 네.
580번? 봐봐. 이거 580번 지금 100g당 B1이잖아. 진짜 중요한 말이 이거예요.
네.
100g당 B1 이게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지. 소고기 내가 사러, 돼지고기 사러 갔는데, 삼겹살 사러 갔는데 300g당 예를 들어서 2만 원?
왜 비싸냐?
많이 비싸네.
12,000원이라고 하겠어요. 12,000원이라고 해봐요. 12,000원이래요. 근데 내가 3kg을 살 거야. 근데 단위가 안 맞잖아. 그치? 내가 사고 싶은 건 키로인데 얘가 지금 그람으로 물어봤잖아요. 그죠? 그럼 얘를 지금 뭘로 바꿔줘야 돼?
그람
3000g.
그렇지. 3000g으로 바꿔줘야지. 3000g. 그러면 3000g이 300g에다 얼마를 곱해야지 3000g이 되는지를 알아봐야지. 그치? 그럼 얘를 누구로 나눠줘야 돼요?
300
그렇지. 300g. 나눴더니 얼마?
10,
그렇지. 10만큼이 나온 거지. 그치? 여기에다가 가격을 곱해주는 거야. 그럼 얘한테 10 곱하기 12,000원이니까 나는 <laughs> 좀 비싸긴 하다.
12만 원.
12만.
많이 비싸죠?
12만 원이 된 거예요.
장사를 좀 못하시네.
<laughs> 그럼 봐봐요. 그러면 숫자로 나타내어진 거를 지금 문자로 바꾸는 거잖아요. 그치? 내가 지금 A 킬로그램을 살 거예요. 그럼 A 킬로그램을 지금 뭘로 바꿔야 되지?
그,
그램으로. 그치? 그럼 킬로그램에다 얼마로 곱해야 그램이 돼요?
1000,
그렇지. 그럼 1000 A가 돼요. 그치? 얘를 몇 그램으로 나눠줬어 우리? 여기 몇 그램?
3, 100g.
그렇지. 100g 당이니까 100g 나눠줬지. 그치?
네.
거기에다가 누구를 곱해줬어요? 맞아.
가.
그렇지. 가격. 가격. 이렇게.
응, 쩐다.
음, 네.
이해돼요? 네. 이게 한글로 돼 있거나 숫자로 돼 있으면 단번에 이해하거든? 근데 문제는 이런 거야. 다 문자로 주니까 모르겠는 거야.
그럼 100B분의 100A. 그러니까 B분의 A예요.
아니죠. 곱하기 B를 했는데 B가 붙은 거잖아.
1000이구나.
614번 뭐예요? 614.
아,
나도 틀렸는 건데.
14번.
614번에 10x 더하기 6.
어, 나 마이너스 4 나왔어.
B분의 10A인가요?
잉? 아니지. 얘 분자에 있는 애요. 분자.
음,
얘는 되게 약분 먼저, 그치? 그럼 몇 A?
10A.
그렇지. 10A. 에다가 가격을 곱한 거잖아.
음,
곱하기 가격. 이렇게. 이해돼요?
야, 이걸 단위를 고쳐.
만약에 이런 게 어려우면은 꼭 생각해. 숫자로 한번 바꿔볼까? 하고 생각을 해봐요. 그럼 좀 쉬워요.
어,
우리 2-1 배우면은 이런 거 나오거든요. 이런 거 나와요. 이런 거 나오거든요.
이걸 간단하게 줄이라고 그래.
아, 너무 싫어.
아니, 뭐야 저거?
이게 지나갔어 우리 이미 다.
네, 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근데 우리 이거 근데 이런 거 나오는데 애들한, 그러니까 2학년 언니 오빠들한테도 이거 물어보면 다 틀려.
수가 있을 때 했잖아요.
계속 틀려. 뭐예요?
4에 4제곱.
4의 세제곱 곱하기 4 아닌가?
그렇지. 근데 잘 봐 얘들아. 이렇게 나오면 애들 되게 잘한다. 이렇게 나오면 짱 잘해. 이거 어떻게 바꿔요?
오,
5
그래, 5 곱하기
곱하기.
곱하기 5.
5지. 이렇게 하면 짱 잘하거든? 근데 이렇게 바꾸면 잘 몰라. 4의 세제곱이 3개, 4개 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이해돼요? 좀 간단하게 바꿔서 생각하는 연습을 해야 해, 우리는.
56,000원.
예, 맞아요.
아,
얘도 마찬가지야. 숫자로 나오면 계산 다 할 수 있는데 갑자기 문자로 나오니까 뭐지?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걸 왜 문자로 나타내는데요?
아...
아.
1번 봐봐요. 어떤 공장에서 A명이 B일 동안 C개의 인형을 만들었대요.
1번 쉬워요, 쌤. 은근히 쉬워요.
야, 좀 선생님 설명 좀 들으라.
그지?
죄송합니다.
그래, 찍지 말고.
아, 안 찍었어요, 진짜. 풀었어요, 진짜.
아, 알았어요. 어, 시끄러워.
아, 진짜.
진짜 겁나 시끄럽네, 진짜.
아, 진짜.
발끈하지 마. <laughs> 진짜.
급발진도
그래, 급발진하지 마. 브레이크 밟아.
진짜.
<laughs> A명이 B일 동안에 C개의 인형을 만들었대요. 그렇죠? 근데 나는 뭘 알고 싶냐면 하루에 몇 개를 만들었나 그게 궁금한 거야 지금.
예. 예.
네.
그럼 잘 봐. B일 동안에 C개의 인형을 만들었어. 그럼 생각해봐 얘들아. 내가 5일 동안에 20개의 인형을 만들었다 치자. 그럼 내가 하루 동안에 만들 수 있는 인형의 개수는 몇 개예요?
4개.
4개.
그렇지, 4개예요. 어떻게 했어?
나눴어요.
그렇지, 20을 5로 나눈 거지, 그치?
20을 더로.
그럼
예.
네.
얘 문자로 나타내져 있는 것도 C개를 B로 나누면 얘가 하루 동안에 완성되는 인형의 개수인 거예요. 맞아요?
예.
네.
근데 한 명이 만들 수 있는 인형의 개수를 구하고 싶어. 그럼 여기서 봐봐. 1일 동안에 4개를 만들었는데 이거를 2명이 만들었대. 2명이 하루에 4개를 만들었대. 그러면 한 명이 만들 수 있는 인형은 몇 개예요?
15개. 아야, 이거.
네?
반수적으로 다.
두 개.
어? 몇 개?
네?
1분의 시계.
2개예요. 그지?
아, 뭐야. 아, 그렇구나.
2개 맞지? 하루 동안에 4개 만들었는데 그걸 2명이서 만들었대. 그럼 4개를 2명으로 나눠주면 한 명이 하루 동안에 몇 개 만드는지가 나오겠지, 그치? 이해돼요? 1일 동안에 한 명이 2개를 만드는 거야. 그럼 얘는 C 나누기 B 하면 하루 동안 만들 수 있는 인형의 개수지. 맞아요? 그럼 C 나누기 B하고 거기다가 사람 명수를 어떻게 해줘야 돼?
곱해요.
어?
에이, 나눠요.
나눠줘야지. 이해돼요? 다시. 그럼 내가 한 번 했어. 5일 동안에 20개의 인형을 2명이서 만들었대요. 그러면 하루 동안에 만들 수 있는 인형의 개수는 5일 동안에 20개를 만들었어.
네 개.
그렇지, 4개예요. 근데 4개를 2명이 만들었어. 그러면 한 명이 만들 수 있는 건?
두 개.
그렇지, 한 명이 만들 수 있는 2개예요. 맞아요?
예.
네.
아, 하루 동안에 한 명이 만드는 양은 2개이구나. 그치? 근데 이걸 지금 문자로 다 바꿔놓은 거야.
예.
B일 동안에 C개의 인형을 만들었는데 그걸 A명이 만들었대요. 그러면 하루 동안에 만들 수 있는 양은 어떻게 만들었어?
0,
이거.
C를 누구로?
1로
2.
B로 나눴지, 그치?
예.
개수를 일수로 나누면 하루에 만들 수 있는 개수가 나오잖아, 그치?
예.
여기에다가 명수로 뭐 해주면 돼?
나눠요.
나누면, 명수로 나누면 얘가 하루 동안에 한 명이 만드는 인형의 개수가 되는 거지. 이해돼요? 무슨 말인지? 그럼 얘는 A, B 분의 C가 되겠네, 그쵸? 근데 여기서 뭐 하래요?
5명.
5명이래요? 아, 얘는 한 명이 만들 수 있는 양이었지, 그치? 맞죠? 그럼 5명이 만드는 거니까 얘한테 뭐 해줘야 돼?
곱하기 5.
그렇지. 그래서 얘는 AB분의 5C가 되는 거야.
이거거든.
이해돼요?
예.
네.
근데 2번이 너무 크게 나오는데 맞아요?
맞아요.
1372가요.
맞아요.
이거거든.
얘들아, 2번은 맞아야 돼. 왜냐면 얘네가 식을 알려줬어. 식을 다 주고 너네한테 대입만 해 하고 준 거예요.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식 줬으니까 여기다 대입? 이게 끝이야.
1370이에요.
맞아요.
3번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파이팅.
뭐라는 거지?
아니,
실만 저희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서 얘가 A 별 small a, 그러니까
이게 뭔 소린지를 모르겠어.
예.
large A 별 small a가 x는 a일 때 식 large a의 값이에요.
와, 이게
그게 뭔,
위에 얘들아 요거는 진짜 우리는 항상 국어 능력이 딸려서 이걸 잘 못하지. 난 알지.
어떻게 하셨어요?
국어를 배워야겠네요.
봐봐 얘들아, x에 대한 1차식 a에 대해서, 그지? a에 대해서 a는 a의 x의 계수가 6이래요. 잠깐만요. 아니구나. X의 계수가 6이래요. 그러면 a는 얘들아 식이 어떻게 돼?
6x?
그렇지, 6x. 상수항이 0이 아니래요. 더하기
0?
3번 마이너스
이 아닌.
뭐 이렇게 되겠네요.
24예요? 3번 마이너스 24예요.
그치? 네, 맞아요. 봐봐요. 상수항이 0이 아니래요. 그치? 그럼 상수항 지금 모르는 거지.
아,
맞아요?
네.
그럼 잘 봐.
어,
미지수로 그
A 별, 별 중복이네. 2. 뭘로 하지? 뭐 좋아하니?
세모.
세모? 그래, 세모로 하자. 세모래요. A 별 small a가 x는 x가 a였을 때 식 large a의 값이래. 그러니까 뭔 말이냐면 얘들아 이런 거야.
문해력만 좀 풀겠는데.
응?
문해력만 좀 풀지 않아요?
우리가 문해력이 딸리잖아.
A 별 5야. A 별 5예요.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X자리에다 5를 넣으란 얘기야. 그럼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30 더하기 이거야.
예.
얘가 하고 싶은 얘기는. 그럼 A 별 1은요? A 별 1은
6,
X에다가 1을 넣으란 얘기니까 6 더하기, 그렇지, 이게 되는 거지.
6 플러스 세모. 예.
그럼 A 별 1 더하기 A 별 2 빼기 A 별 3 빼기 A 별 4 이거를 쭉 써볼까 얘들아? 식 뭐 나오는지?
아, 세모는 사라지고.
그럼 large A 별 2는? 그렇지, 맞아요.
24? 마이너스 24.
그렇지. 그럼 얘가 6 더하기 별. 그렇지.
마이너스 뭐예요?
마이너스. 별이, 아니 봐봐요. 6 더하기 별이지? A 별 2는 뭐예요?
12.
더하기 별이지, 그치?
네.
A 별 3은?
마이너스 18.
S?
마이너스 3.
그렇지. 얘도 마이너스로 바꿔줘야지. 그 다음에 A 별 4. 마이너스 A 별 4는?
마이너스 24 마이너스.
그렇지. 맞아요. 그럼 세모, 세모, 세모 다 사라지겠네, 이렇게.
마이너스 24.
그렇지. 오케이.
네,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너무 헷갈려요.
이게 뭔데?
아니, 3A가 돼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왜 근데 보기에 3A가 없냐?
아니, 이게 왜 이래?
아.
어이가 없네.
승아 울지 마.
어이가
<laughs> 다 못해, 지금. 다 못해.
아.
다. 쟤도 지금 뭐야, 3A가 왜 없어? 이러고서.
3번.
그런 거.
찍어도 돼요?
4번에 3번.
4번에? 맞아요.
왜 3번이지?
오르르르.
희찬이는 그냥 잘하는 거고.
어떻게 하면 8A가 나오는 거지?
상수항은 잘 나오는데 x가.
상수는 또 어떻게 나오는 거야?
애들 잘 봐.
2번 빼고 다 무너졌어.
응? 3A가 아니었어?
얘들아, 이긴 사람은 3칸으로 올라간대.
예.
네.
그러면 올라가는 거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2.
우와.
그렇지. 그 올라가는 건 플러스 3이에요.
예.
진 사람은 한 칸 내려갔지, 그치?
네.
내려가는 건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요.
어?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1이에요. 내려가는 거는. 이거예요.
예.
근데 여기서 보니까 희수가 A번 이겨서 유나보다 X칸 위에 있게 됐대요. 그치?
예.
근데 희수가 A번 이겼어.
예.
네.
그럼 얘는 몇 A야, 얘들아?
3A.
그치, 3A예요. 그치? 그러면 얘네 지금 총 몇 번 했대?
10번.
10번 했지, 그치? 그럼 얘 지는 거는?
예. 3A, 10 빼기 3A?
10 마이너스.
그렇지. 10-A만큼 지금 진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럼 얘는 진 건 어떻게 표현해야 돼?
마이너스 10 플러스 A.
A.
그렇지. 그럼 희수는 있잖아, 얘들아. 3A랑 더하기 A-10만큼 지금 계단 위에 있는 거예요. 이만큼이 지금 얘 계단 위에 있는 거예요. 진 것까지 합쳐줘야지, 얘들아. 얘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않잖아요, 그치?
예.
네.
그럼 거꾸로 생각해봐, 얘들아. 희수가 A번 이겼다? 그러면 누구냐?
유나.
유나. 유나는
10 마이너스 A인가?
그렇지, 10-A만큼 이긴 거예요.
이겼어요.
아.
그럼 얘는?
30 빼기 3A.
30에
그렇지, 30-3A가 되는 거지, 그치?
네.
그럼 얘는 몇 번을 진 거야, 지금?
A번.
10, 아, 10.
아니지. 10-A가 이겼으니까.
A번.
A번 지금
그렇지, A번 진 거지.
응.
그쵸, 그쵸? 그럼 A번 졌으니까 얘는 뭐가 돼요?
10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1.
A.
네네네.
마이너스 A가 돼야지.
예.
걔는 이긴 거.
응.
그죠, 그죠? 그러니까 얘가 지면 얘가 이기니까 10-A가 얘는 이긴 거고.
아,
이해돼요?
네.
그럼 얘는 30-3A 마이너스 A만큼 계단 위에 올라와 있는 거예요, 지금.
예.
네.
이해돼요?
네.
네. 그럼 여기 유나보다 X칸 위에 있대요. 유나보다 얘가 더 위에 있지, 그치, 얘들아?
네.
위에 있으니까 위에 있는 애에서 아래에 있는 애를 뭐 해줘야 돼?
빼요. 빼요. 빼요.
그렇지, 빼야지.
플러스요.
4A 마이너스 10에서 아래에 있는 애를 빼줘야지. 이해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얘들아, 내가 5칸 위에 있어요. 희찬이가 한 칸 위에 있대.
예?
그럼 두 사람의 차이를 나타내고 싶어. 그럼 내가 위에 있으니까 위에 있는 사람에서 아래에 있는 사람을 빼줘야 우리는 몇 칸 차이가 난다. 이게 나올 거 아니야.
네.
이해돼요? 그럼 얘 얼마예요? 8 A 마이너스 40.
마이너스.
그렇지.
아, 부호 실수.
이해돼요?
예.
생각 이해돼? 괜찮아? 응.
아, 부호 실수했어요.
얘들아, 지문이 기니까 자꾸 어렵다고 느껴지는 거야.
아, 부호 실수.
5번에 이래. 그래서 책이 배려했나봐요, 학생들. 지문이 길어지니까 지문을 줄이고 식을 길게 했어요.
5번에 그러네.
난 지문 긴 게 더 좋은데.
아이고.
아, 너무 피곤하다.
잉?
생각보다 지문 긴 게 더 좋을 수도 있어. 희찬이 말대로.
왜요?
왜냐면 질문이 길잖아? 그럼 얘네가 식을 줘. 2번 봐봐.
저 문제가 헷갈려서 이해가 안 돼요.
지문이 길었는데 식을 줬지, 얘네한테.
아, 내 문제 나왔다.
아, 너무 피곤하다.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거는 다 연산이야, 연산. 5, 6, 7, 8 다 연산.
아, 난 연산이 제일 싫은데.
우리 연산 제일 재밌잖아요.
제일 재미없어요.
난 연산이 제일 좋아.
뭐가 재밌어요?
아이.
아,
아, 너무 피곤하다.
아, 진짜 연산 너무 싫어.
아, 자고 싶다.
자고
놀아도 돼요?
저희 한 20분 정도만 자고 하는 거 어때요?
어려운 거 하니까 자꾸 다들 <laughs> 정신을 잃어가. 얘들아, 안 돼.
저 올 때부터 좀 정신줄을 놓고 있긴 했어요.
아, 근데 솔직히 학교에서 피곤하게 애들이랑 막 놀다가 그러고 왔을 텐데.
아니, 저 오늘 수학만 2시간 했어요, 학교에서.
아니, 그니까요.
왜?
정보, 원래 정보랑 수학쌤이 똑같거든요.
어.
근데 그 컴퓨터가 인터넷이 안 되는 거예요, 학교에서. 아니, 그래서 수학을 두 번이나
수학쌤이 그래도
선 넘었다, 그거는.
했어요. 아, 진짜.
하루에 수학은 한 시간이지.
그 와중에 진도 겁나 많이 나가요, 쌤. 진짜 너무해. 아.
문자가식 끝났어요?
A가
아니요. 이제 들어왔을걸요.
뭐야?
이거.
아, 책이 좀 많이 있네.
이게 뭐지 이게? 말이 안 되는데?
나 문자가식 끝난 사람 학교에서.
문자식이 뭐지?
지금 하고 있는 거.
우리 아직 문자식도 아니라서 우리 수학쌤 너무 느려.
지금 하고 있는 게 뭐죠?
지금 하고 있는 거.
안 들어갔다고?
이거요? 야, 우리 들어갔잖아.
지금 정수와 유리수 하고 있어?
너 어디까지 갔어?
야, 우리 들어갔잖아. 그 마이너스 그거 들어갔잖아.
아,
그 정수와 유리수 아니야, 그거?
그 정수와 유리수지.
그게 아니라 마이너스 덧셈
그니까요. 마이너스
에, 우리 아직 정서유수밖에.
뺄셈.
정서 유리수다 그거.
그 정수와 유리수야?
네, 그럼 그거 정수와 유리수예요.
저희 담임 선생님이 수학 선생님.
왜 이렇게 안 나갔냐 우리 학교?
아, 근데 저희 학교가 좀 빠른 걸 수도.
나 담임쌤이지 수학쌤이.
어.
문자가식이면 진짜 빠르긴 하다.
아 근데 수학쌤이 좋으시긴 한데 애초에 수학 과목이 너무
진짜.
하루에 진도대
애들한테 증오를 받는 과목이라서 선생님 자체는 좋으신데
어.
AX
빨리 하세요, 빨리.
집 가고 싶어요.
제곱
안 돼.
왜요?
플러스 4AX.
뭘 외우야? 숙제도 안 해본 게 뭘 외우야?
X.
말이 된다고 생각해?
A가 뭔데?
X.
아니
아, 진짜
A, 그니까
5번 그니까 A가
A가 뭔데?
A.
뭔데?
What the A?
이걸로 어쩌라는 거야?
What is A? A.
A를 모르는데 X의 개수를 어떻게 알아?
아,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얘들아, 이거 잘 봐야 돼. 계산한 식이 x에 대한 1차식이에요.
응?
네?
어머머머.
어허.
X에 대한 1차식이야.
어, 그럼 A는 같겠구나.
오케이, understand요.
네, 이 말이 중요해요.
어.
x에 대한 1차식이다.
이지한 거였네.
그쵸, 그쵸?
개본데요. I
아주 나한테 욕하는 줄.
X
맞아요.
어.
X가 계수가 뭐였지? 계수라는 게 뭐였지?
앞에 곱해진 거.
<laughs>
X 앞에.
X 앞에 곱해진 거.
아니, X 위에 X를 몇 번 곱했는지야.
그거 차수 아니야?
응.
어, <laughs> 아, 그런 거였어?
왜 이렇게 정직하냐? 이게 정직하냐?
아, 그런 거였어?
찬이 무슨?
응.
찬아 다시 가세요.
인성 논란. <laughs>
오늘 인성논란이 좀 많네.
어.
지원이 아무 말도 안 하니까 착한 학생 취급받음. <laughs>
아무 말 안 하지 않는데요? 계속 끙끙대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안 해도 반응 간다.
지원아 힘내.
아니,
찍어버려.
넌 할 수 있어. 아니, 찍으면 안 돼.
이 대부분 이런 문제는 2번에 답이 나와.
심지어 찍었는데 틀렸어, 지원아.
네, 2번이에요.
왜 2번인데?
아니, 이런 문제는 2번이 나온 거야.
왜 2번인데?
아니, 그냥 맞는지 틀린지 확인해 주시면 안 돼요?
싫어요.
아, 맞았나 보다.
아니, 이게 맞나 근데.
얘들아, 그 말이 중요해요.
저게 뭔 논리야?
X에 대한 1차식이면 얘들아.
아니, 그니까.
아니, 그냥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걸 알겠는데 그게 더 헷갈리는데?
얘들아, 2차식이 있으면 돼, 안 돼?
그냥 X 앞에 있는 거 X
안 돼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그러니까 X 앞에 있는 거는 맞는데 A가 있어야 지금 X의 개수를 다 더할 수 있어요.
아, 에바 세바
그치?
네.
레전드인데.
X 앞에 A가 있잖아. 얘들아, X에 대한 1차식이면 2차식이 어떻게 돼야 돼?
없어져요.
그래, 없어져야지.
으,
아, 뜯지 말고 책.
어렵다.
그만 뜯어.
아니, 뜯겨 있던 거예요.
아, 이거 근데 너무 뜯고 싶게 생겼어 이게 빡!
뜯지 마.
야, 이거 봐봐, 이거 봐봐.
<laughs> 두두두둑
두두두두두.
뜯지 마.
아니, 누군가가 대리로 뜯어줬어.
이렇게
뜯지 마. 뜯지 마.
나 뜯고 싶었는데 대리로 뜯어줘가지고.
A 마이너스 U x제곱
오.
찍을까?
아, 2번이라니까 답? 아, 답 2번이냐.
왜 2번인지 쓰라고. 풀이과정 쓰라고. 안 쓰면 체크 안 해준다고.
AX 플러스
아니, 딱 2번 진짜 근데 맞을 것 같아.
틀렸는데.
9.
틀렸어.
어.
인생. 그럼 그냥 말해주셔도 되잖아요.
뭐.
아니, 그냥 틀렸다고 말해주셔도 되잖아요.
내 맘이야.
에?
내가 싫다 했잖아.
아!
진짜.
1의 자리 숫자가 나와요.
응?
<laughs> 아, 이게 뭐야.
저것 좀. 아, 연습장 가져올 걸.
<laughs>
이걸,
너무 싫다. 식이 왜 이렇게 길어, 이 자식.
이게 왜 저래?
아,
A가 얼마예요, A가?
6 아니에요?
A가
어?
6 아니에요?
맞아요. A 잘
네?
맞다고요?
구했는데?
왜요?
A 구한, 아, X, 에?
6이라고요?
왜요?
X? 그러니까, 아니.
어떻게 하면 6이 나와요?
X제곱의 개수가 X제곱이 없어져야 된다니까?
예.
여기까진 맞아요?
응.
X제곱이 없어지는 건 알겠는데 근데 왜 6이지?
X 개수가 그럼 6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요?
아니지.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 나 x분의
아,
내가 안 돌아가.
1로 A를 알았는데. 6x제곱. 아, 이제 한데 그럼?
너 6 구하는 책까지 썼어?
그리고
응.
자, 이제 곱해. 마이너스 5x 플러스 2y 마이너스
응. 1번에.
땡.
아, 뭐야?
1이니까 부호를 싹 다 바꿔주면 이렇게 되고 거기다가 얘를 곱하면
어, 짝수가 더 크구나.
앞에 거는 1을 곱했는데 1.
1번에 1번에.
1 곱하고 마이너스 1 더 곱한 거 아니야? 아, 이거 더하는 거야. <laughs>
선생님.
오케이.
오케이, 진정해.
아, 나 저 이거거든 너무 듣기 싫어.
이거거든.
아, 야, 저 진짜 킹받아.
나도.
고마워.
마이너스 5x 플러스 <laughs> 곱하기
<laughs> 아니, 상수 어디 갔어, 상수.
상수 얘네
맨 뒤에.
아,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분의 1x가 아니에요?
어?
2
마이너스 3분의 1x가 아니에요?
잠깐만요.
y 플러스
맨 뒤에 왜 마이너스 2가 되었어?
아니에요? 더하는 거잖아요.
2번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에?
괄호가 되잖아, 괄호.
곱하는 거.
곱하기 먼저 해줘야지.
곱하기가 어딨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아 맞다.
응.
선생님, 마이너스 3분의 1x가 아니에요?
정신 차려.
아니, 나한테 아까 마이너스 3x라고 했어.
3분의 1x를 했어요.
아, 그래? 아니야, 마이너스 3x라 그래서 틀렸다고 한 거야.
아, 죄송합니다.
<laughs> 맞아요.
마이너스 3분의 1x 더하기 80.
맞아요.
야, 그래, 이거 아니, 답이 말이 안 돼.
그럴 수 있어, 이찬이.
아니다.
어쩌라고.
<laughs>
인생에 관해서 네가 논할 지금 상황이 아니라니까.
양쪽에서 티키타카 하고 있어요.
찬이한테 미움받았다. <laughs>
곱하기 어디서 튀어나왔어 또?
이거 곱하는 거 아니에요.
얘 곱했잖아. 얘랑 곱했잖아.
아, 그러네.
얘랑 곱해서 부등호 다 바꿨잖아. 부호.
아, 빨리 붕어빵 꺼내서 먹고 싶다.
그러네.
아,
더하기.
그렇지.
찍어버릴까?
하고 얘 그대로 내려와야지.
선생님!
그럼 그냥 마이너스
그지, 그지, 그지. 뭐요?
8, 2
2번에 4번이요.
땡.
플러스 y.
맞아요.
아니, 뭐야, 선생님.
뭐야, 선생님? 반말이야.
<laughs> 아니, 지금 뭐죠, 선생님?
반존대야?
아니, 저 어이가 없었어요.
<laughs> 3y 마이너스 5!
<laughs> 말을 안 했는데 틀렸다고. 선생님, 저 이거 테이프 때문에 그 풀이 과정을 뺏겼으니까 그 3번은 그냥 맞게 해주시면 안 돼요?
싫어요.
마이너스 8.
되도 않는 얘기하고 있어, 여기.
<laughs>
어디서 이런 쌉소리를 자꾸.
0, 3번.
오케이, good!
쌉돌이는 돼요, 쌉돌이.
끝! 쉬는 시간인가요?
끝, 쉬는 시간.
이거거든!
어, 예.